이쪽에 심어놓은 고추에는 제가 작은 터널을 만들고 이렇게 비닐을 덮어두었습니다. 고추에 보온을 하기 위해서인데요. 한낮에는 꼭 벗겨주셔야 돼요. 온도가 사십 도 이상 올라가서 이 약한 고추가 죽을 수 있습니다. 저희 지역은 남쪽인데도 아직도 아침에는 쌀쌀해요. 혹시라도 갑자기 서리가 내리거나 추워진다면 고추가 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. 아직 전체적으로 심진 않았지만 이 두 주 고추를 이렇게 터널을 만들어서 한번 관리를 해보고 있어요.